어, 그 남쪽에 보면은 지금 현재 어, 이집트하고 국경이 되어 있는데, 에, 이집트하고는 천구백칠십구 년에 어, 평화조약을 체결을 했기 때문에 어, 그 이스라엘에 대한 어, 공격 가능성은 어, 희박해 보입니다. 어, 웨스트뱅크 이 지역에 보면은 지금 현재 웨스트뱅크는 A, B, C 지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B, C 지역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측에서 어, 안보권을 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웨스트뱅크로부터의 대규모 공격 가능성도 매우 적어 보입니다. 어, 그 동쪽에 있는 것이 바로 어, 조르단입니다. 어, 요르단의 경우에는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스라엘과 어, 평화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여전히 어, 그 공격의 가능성은 어, 별로 없어 보입니다. 북쪽으로 이제 올라가 보면은 어, 지금 이스라엘에서 어, 바로 어, 레바논 남부하고의 어, 헤즈볼라로부터의 어, 공격, 어, 그래서 전쟁이 상당 기간 지속이 되었었고, 잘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헤즈볼라의 지휘부는 거의 와해 상태에 있고, 어, 또, 어, 리타니 강 이남에서의 어, 헤즈볼라의 군사력은 거의 어, 분쇄가 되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레바논에서는 지금 현재 어, 바로 얼마 전이죠. 어, 약 이 년 만에 에, 레바논 어, 대통령이 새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상국가로 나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헤즈볼라로부터의 대규모 공격 가능성도 극히 희박해 보입니다. 어, 그렇다면은 그 위에 에, 시리아는 잘 아시다시피 방금 발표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지금 현재 A, 어, 에이치티에스 이 어, 정권 과도 정부가 구성되어 있는데, 어, 여기에서 어, 지금 현재 온건화 정책 그리고 포용 정책을 계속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로서는 어, 그 시리아와의 국경 골란 하이트에 있어서 완충 지역이었는데 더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점령한 상태고, 어, 계속해서 지금 시리아 정부가 가지고 있던 대량 살상, 살상 무기, 어, 공장이나 또는 그 무기고를 계속해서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시리아의 세력도 그게 굉장히 많이 위축되었다고 보겠습니다. 어, 그 동쪽에 이라크가 있는데 이라크의 경우에도 어, 지금 현재 어, 미군이 일부 주둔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을 할 때, 어, 두 번째 공격이죠. 두 번째 공격을 할 때, 어, 이라크 상공을 어, 비행했다라는 그런 이제 보도가 있습니다. 그거로 봤을 때 지금 이라크에서 하고 이스라엘하고 이거 상당한 거리가 떨어져 있고 또 이라크의 지금 군사력으로 볼 때 이스라엘에 대한 어, 위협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겠습니다. 이란, 어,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하고는 두 차례에 걸쳐서 어, 공수, 공격 수비를 어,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란의 군사력이 생각보다는 어, 상당히 많이 어, 위약하고 그리고 크게 이번에 위축되었다라고들 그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거리는 대단히 어, 멉니다. 어, 이천 킬로미터가 훨씬 더 넘습니다. 어, 따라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이스라엘은 그간의 가장 큰 위협으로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어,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은 어, 이라, 어, 이란으로서의 공격 가능성도 별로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이 후티 반군입니다. 후티 반군하고는 이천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지금 현재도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위력적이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그 네타냐후 정부에서도 아주 경고를 했었지요. 어, 만약의 경우 계속적인 어, 위협을 한다면은 헤즈볼라나 하마스의 어, 와 같은 그런 어, 상황이 초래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어, 어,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볼 때 어, 상당히 중동 정세가 달라졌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시리아의 아사드 정부에서는 지금 온건 정책, 포용 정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그 관련국들도 어, 이제는 뭐 신정권을 수용하는 방향으로 점차 점차 그러한 어, 정책의 변화 암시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중동에서 트럼프 이 기 동안에는 미국으로서는 매우 어, 자신감을 갖고 과감한 어, 정책을 펼 가능성이 높고 이스라엘로서는 어, 보다 여러 가지 지금 선택지가 많아졌습니다. 그걸 가지고 어, 융통성 있게 대처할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어, 우리가 어, 트럼프 이 기의 어, 대중동 정책을 어, 논하기에 앞서서 그러면 어, 트럼프는 유대인에 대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협상의 기술, 그 책에 보면은 이 간간히 어, 그러한 내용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어, 유대인들을 굉장히 똑똑하고 당차고 유능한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인식이, 에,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방카가 어, 쿠슈너하고 결혼을 할 때 쿠슈너는 그 유대인입니다. 어, 이방카가 개종을 합니다. 어, 원래 개신교 집안입니다. 어, 개종을 했고 그렇게 해서 어, 자녀들이 태어났는데 이 애들도 전부 다 어, 유대인이 되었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유대인은 어, 피가 아니라 종교입니다. 어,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한 트럼프의 시각도 매우 우호적이고 긍정적입니다. 어, 트럼프가 지금 현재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그 기초 정치 기반이 복음주의 기독교인인데 이 사람들의 생각과 종교관과 유대인의 종교관 생각이 매우 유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 일기 어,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책으로 그대로 반영이 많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수도 문제, 골란 하이트 문제, 그리고 어, 아브라함 협정까지 돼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이란과의 핵 협정을 탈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어, 미국 대선 과정에서 어, 네타냐후의 행보를 보면은 어, 바이든 행, 바이든 행정부, 그러니까 민주당 정부하고 어, 트럼프하고 그 선거 어, 전략상에 있어서 트럼프 쪽에서는 어, 바이든 행정부가 외교 정책에 있어서 특히 중동 정책에 있어서 실패를 했다라는 그런 프레임을 씌, 씌웠는데 그 프레임 씌우는데 일조를 한 사람이 네타냐후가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이 매우 강합니다. 왜냐하면은 인질 협상이라든가 휴전 협상에 있어서 바이든의 그 압력을 계속해서 거부를 한 것이 바로 네타냐후였습니다. 선거 결과 경합주 일곱 군데에서 다 트럼프가 승리를 합니다. 그 중에서 어, 특히 미시간 같은 어, 데서는 어, 아랍권에서 온 이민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의 투표 성향이 과거에 그 민주당 지지가 일방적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공화당, 그러니까 트럼프의 지지라든가 녹색당 지지로 많이 바꾸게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트럼프로서는 네타냐후한테 상당히 많은 어, 덕을 보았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네타냐후는 미국과 이스라엘, 어, 트럼프와 어, 미국에 대해서 어떠한 시각을 갖고 있느냐? 미국은 이스라엘의 생존에 매우 중요한 맹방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안보에 관한 한 이스라엘의 독자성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쟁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강공으로 나아갈 때 바이든이 계속 저지를 했습니다마는 네타냐후가 말 듣지 않고 그대로 어, 자기 어, 작전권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어, 이스라엘과 미국 간에는 상호 방위 조약이 없습니다. 없는 상태에서도 그 정도의 맹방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는 미국 내에 있는 유대인 이 사회를 자기의 강력한 지지 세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유대인 사회는 어떤 미국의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이스라엘의 안보를 저해하는 어떠한 정책도 쓸 수 없다라고 그렇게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그러한 현상은 여러 차례 나타나고 이 압력은 매우 강합니다. 어, 그리고 트럼프와 네타냐후 간에는 서로 동지적인, 정치적인 동지적인 관계를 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리더십, 정면 돌파, 리스크 감수, 정치적인 성향이 매우 유사합니다. 그리고 와싱턴, 미국 내에서의 국내 정치에 있어서 네타냐후만큼 그 정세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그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 하는 정치적인 수완, 이거에 대해서는 과연 미국의 어떤 정치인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어, 아주 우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타냐후는 선거가 끝나기도 전에 또 끝나고 나서 아주 발빠르게 트럼프 측근하고 어, 관계를 유지를 해 나가고 있고 그 팀 간의 지속적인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책, 즉 중요한 정책에 대해서는 지금도 계속해서 조율을 해 나가고 있다고 해도 어, 무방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기 어, 이 정부의 어, 행정부에 있어서 미국의 전략은 우리가 조금 전에도 우리가 설명을 박 대사님으로 들었, 들었습니다마는 미국 우선주의, 어, 이게 강하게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해외에 있는 어, 개입은 축소를 합니다. 어, 대신에 중국을 대항한 인태 전략에 집중할 것으로 봅니다. 즉 중동 문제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라는 어, 선으로 어, 나아갈 것 같습니다. 어, 이란에 대해서 강력하게 압박을 지속할 것으로 보고 또 저항의 축에 대한 지원도 이제는 상당 부분 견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스라엘의 강경정책 상당 기간 동안 묵인할 것이 아니냐. 어, 지금 현재 양쪽에 어, 지금 고위 인사들을 보면은 어, 상당히 서로 성향이 비슷한 강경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씨씨 국가의 협력 강화, 조금 전에도 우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게 네, 어, 트럼프 정부에서 계속 어, 지속적으로 협력 강화를 해 나갈 것으로 봅니다. 그것은 이란에 대한 견제와 긍정적인 어, 역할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우디 수교를 계속 어, 추진할 것으로 보고, 시리아 내부 문제에 대해서는 불관여 정책이라는 것가 어, 트럼프 어, 어, 대통령 당선자가 몇 차례 이미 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지금 새 과도 정부가 실용주의 정책, 포용주의 정책, 온건화 정책, 이것이 진짜로 그렇게 어, 이행이 되어 갈 것이냐 하는 걸 갖다가 관찰을 갈 것이고, 어, 트럼프 행정부 또는 어, 이유 같은 데서도 어, 관계 개선을 하기 위해서 그 어, 상황을 어, 주시할 것으로 봅니다. 어, 어, 트럼프 행정부로서는 어, 이스라엘이 시리아에 대해서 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공격적인 자세, 이 행보를 어, 당분간은 그냥 지켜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것이 이제 어, 전반적인 상황인데, 어, 몇 가지 이제 주요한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어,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마스 전쟁과 휴전 문제, 어, 양쪽에서 지금 현재 계속해서 양쪽에 대해서 어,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휴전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모사드의 그 국장과 어, 신베스 국장이 도하에 지금 가 있습니다. 마지막 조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휴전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어, 높아 보이는데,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어, 주의해야 될 것은 그것은 휴전입니다. 종전이 아닙니다. 어, 지금 하마스 쪽에서는 계속 종전을 하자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의 어, 협상 어, 내용을 보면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쯤에서는 어, 완전 종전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느냐, 또는 삼 단계에서는 종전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느냐 하지만은 그것은 두고 볼 일일 것 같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어, 휴전이 될 것 같고, 휴전이 되더라도 결국은 어, 여기에 지금 어, 이집트 국경선에 이 가자에 보면은 어, 필라델피 회랑이 있습니다. 어, 약 백 미터 정도의 폭인데 어, 이것에 대해서는 그대로 이스라엘군이 진주를 하겠다는 어, 것입니다. 상당 기간 동안. 어, 지금 이집트로부터 지하 땅굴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 무기 유입을 막겠다는 그런 이제 취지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여기는 어, 네짜림 어, 회랑인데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는 이 지역을 완전 완충지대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군이 진주를 하면서 북쪽과 남쪽, 가자의 북쪽, 남쪽을 완전히 차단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마스 병력의 이동을 갖다가 아주 면밀히 체크해야 되겠다는 그런, 어, 어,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는 경우에, 어, 상당 기간 동안에, 어, 우리가 생각하는 가자 지역에서의 평화, 어, 이 달성까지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어, 네타냐후로서는, 어, 지금 현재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어, 그 전쟁을 종전시키지 않고 그대로 저강도의 전투는 계속해서 해 나가는 것이 자기의 정치 생명과도, 어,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하마스로서는, 어, 계속해서 대규모의 공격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게릴라전 형태로서는 계속적으로 전투를 해 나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 미국으로서는 어, 당분간 이스라엘에 대해서 프리 핸드를 그대로 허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 두 번째 이슈는 그 이스라엘의, 어, 이란의 핵무기 개발입니다. 미국과, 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중동에서의 세력 균형이 이제 와해가 되었고 마지막 남은 안보의 문제는 이란 핵 개발 문제라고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가 이란 핵 협정을, 어, 탈퇴를 할 때 그때 가졌던 이 강경한 기조를 그대로 유지할 거로 예상을 합니다. 그때 문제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일몰 조항인데, 일몰 조항은 원심 분리기 숫자를 제한을 하고, 그리고 이란이 가, 가질 이제 원심 분리기 숫자죠. 그걸 숫자를 제한하고 또 농축 우라늄 양을 제한을 합니다. 근데 그 일몰이 언제 끝나느냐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입니다. 즉 그 말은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이란이, 어, 아무런 제한 없이 핵무기를 그대로 개발할 수 있다는, 어, 예, 어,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이 반대를 했고 주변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이 지씨씨 국가들이 극구 반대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 트럼프로서는 이 강경 압박 정책 그리고 핵시설을, 이란 핵시설을 폭격하겠다는 그러한, 어, 지금 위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이란 측은 어떻게 했느냐면은 현재까지는 이천십팔 년에, 어, 트럼프가 핵협정을 탈퇴를 한 이후에 이란은, 어, 우라늄 농축을 고도화시켰습니다. 그렇지만 육십 퍼센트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구십 퍼센트 선에 넘어가면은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농축 우라늄이 됩니다. 그까지는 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이란의 최고위층의 정책과 어, 외교부의 정책, 이것이 거의 일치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는 페제시키안 지금 새 정부가 들어와서 어, 어떻게 하든 간에 경제 제재 해제가 급선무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하고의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을 위해서도 어, 그 우라늄 농축 고도화에 대해서 일정한, 일정한 어, 선을 지킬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어, 핵 문제는 미국의 요구를 대폭 반영해서 어, 새로운 핵 협정을 어, 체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어, 이란 측에서는 완전히 그 핵 협정 복원을 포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어, 주의해야 될 것은 어, 어떠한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이란이 추구하고 있는 두 가지 목표, 하나는 핵무기 어, 제조, 또 한 가지는 경제제재 해제입니다. 이 두 가지의 목표를 제가 보기에는 계속해서 동시에 추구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리고 아브라함 협정 이제 확대 추구를 어, 트럼프 정부에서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어, 트럼프로서는 어, 이것을 어, 확대해서 어, 지금 현재는 어, 네 나라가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어, 사우디아라비아를 포함시킨다고 한다면은 어, 아주 어, 아랍권 전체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스라엘로서는 어, 앞으로의 최우선 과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수교가 될 것이고 어, 이것은 이란에 대한 견제 그리고 지씨씨와의 실질 협력을 강화하는 측면에서도 유리하다고 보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박 대사님께서 어, 이란의 핵개발 저지하는 문제 한 가지하고 두 번째는 어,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을 달성하는 이 두 가지 목표를 사우디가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으로 어, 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유의해서 볼 것은 어, 지난 어, 사월 십삼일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서 어, 아노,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미사일하고 어, 어, 드론 한 삼백이십 발 정도를 어, 쏘았습니다. 어, 그때 구십구 퍼센트 요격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요격이 그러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었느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프랑스 삼 국이 연합군으로 들어왔었고, 뿐만 아니라 아랍국 중에서 일부 국가들이 자기들이 지금 어, 어, 자기들의 방공망으로 어, 습득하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어, 이스라엘과 어, 그리고 연합군에 제공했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 요격 가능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우디 측으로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요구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하나는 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상호방위조약. 또 한 가지는 그 우라늄 농축 시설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에 있어서는 어, 가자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이, 상당 부분 어, 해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견이 다 해소가 되었다고 그렇게들 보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매우 그, 어, 협상이 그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라고 그렇게들 여겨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것은 이것이 다른 나라에서도 받아들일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이러한 조건에 대한 협상을 한다면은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하고 충분히 어, 이걸 consultation을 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만약의 경우 어, 지금 현재 사우디 측에서 또 다른 조건을 한 가지를 내세웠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팔레스타인 독립국가 또는 two state solution에 대한 일정한 진전이 없이는 이스라엘하고 수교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내세웠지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two state solution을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선행돼야 됩니다. 근데 그게 단기간에 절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수십 년이 걸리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란, 어, 사우디아라비아로서는 또 상당히 에, 어, 비전 이공삼공을 갖다가 빨리 어, 달성하기 위해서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문제는 two state solution에 대한 문제는 장기적인 목표로 타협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만약의 경우 수교가 안 된다 할지라도 제가 보기에는 비공식적인 협력 관계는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트럼프가 구성하는 이 어, 아브라함 협정의 최종 설계도는 무엇인가? 미국, 이스라엘, 지씨씨 국가 간의 다자간 안보 체제를 구축을 하는 것이고, 또 이란을 어, 아브라함 협정의 일원으로서 참여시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게 이미 어, 트럼프의 이러한 내심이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 이미 밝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업적에 대해서 매우 어, 민감합니다. 자기 업적을 과시하는 데 대해서.
이미 이천이십오 년 올해 노벨 평화상 후보자로 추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동 문제로 인해서 어, 노벨 평화상을 받은 사람이 다섯 사람이 있습니다. 이 다섯 사람의 업적을 어, 지금 현재 트럼프가 구상하고 있는 이 평화안들과 비교를 해볼 때 만약에 이 안이 그, 그대로 달성이 된다라고 볼 때 또 한 가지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빨리 어, 종전시킨다고 할 때 트럼프의 업적이 다른 어떤 사람 평화, 어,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 사람의 업적보다도 제가 보기에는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여기서 어, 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